안녕하세요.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입니다. 요사이 다시 핫하게 떠오르는 세종 지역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전국의 많은 투자자들이 누구나 투자하고 싶지만 그림의 떡 같은 세종 지역의 투자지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없는 상황임을 알고 계실 겁니다. 어렵게 찾은 소액 투자 물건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잠시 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김설아 소장 채널 통해서 물건 소개 원하시는 충북 세종 지역의 고객님들께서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뵙고 임장한 후에 자세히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물건 접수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물건 세종특별자치시 소정면 메인도로변의 대지로 상가나 주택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메인도로변이라 광고 효과가 좋고 접근성이 좋은 위치여서 소소하게 상업을 하시면서 거주하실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위치인데요. 새로운 환경에서 투자와 실거주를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물건을 찾고 계셨던 구독자 여러분, 지금은 임대수익 중심의 장기 투자처를 고민하셨다면 세종시 소정면의 이 소액 투자 물건 꼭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도로 접근성도 좋고 활용도 높은 입지에 자리한 우리 물건인데요. 실거주와 수익을 모두 기대할 수 있는 기행이 확실해 보이는 물건입니다. 오늘 물건 세종특별자치시 소정면 소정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소정면은 세종시 서북쪽 끝자락에 자리한 지역으로 천안시와 아산시가 인접해 있어 세종시의 관문 역할을 하는 지역인데요. 충남권과 세종시를 연결하는 지리적 장점이 돋보이는 위치입니다. 논산 천안고속도로 남풍세 IC에서 아주 근접한 거리로 전국 어디에서든 접근이 편리한 입지이고요. 소정면 생활권 중심에 있는 위치로 생활 편의시설들이 즐비해서 실거주는 물론 임대수요까지 기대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물건 대지와 건축물을 포함한 매매가는 2억 2천만 원입니다. 지목은 대, 면적은 380제곱미터로 115평이고요. 대지의 용도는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 계획관리 토지로 건폐율은 60%입니다. 현재 15평과 21평의 단독주택 2동이 건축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경량 철골 구조로 리모델링이나 대수선이 용이한 구조로 되어 있어 활용도에 따라 현 상태로 임대료 받으시면서 투자만 하시거나 또는 철거 후 약 50평 이상의 건축이 가능한 대지이므로 마을 메인도로의 이점을 살려 상가 또는 상가형 주택을 건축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문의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투자하세요. 지금까지 선진공인 대표공인중개사 김설아 소장이었습니다.